이 문제로 여러분이 끝나버리는 애들은 별로 그렇게 선생님은 별로 그렇게 구미가 땡기거나 그렇진 않아요. 다음에도 여러분이 좀 활용이 가능한 그런 거. 아니 그렇잖아. 그치? 옛날에라 선생님이 뭔 그렇게 콘서트에 여러분이 설 일이 있었어요. 노래를 부르는.
재즈 보컬리스트 윤희정 씨의 무대에 함께 게스트로 섰던 진영 씨는 그때 기성 가수 못지않은 무대 감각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.
그때 여러분이 산 드레스가 있거든요. 어우 세상에 나 그때 엄청나게 여러분의 비싼 여러분의 돈을 주고 명품 여러분의 드레스를 산 거야. 그래서 여러분의 선생님이 여러분 난 그런 생각을 했죠. 뭐 어떤 이라 파리 자리에 여러분의 있으면 여러분의 그걸 한번 입고 가봐야지. 이런 생각을 내가 했던 거죠. 잠시나마. 한 번도 안 갔어요. 그래서 여러분의 걔가 그대로 있다고. 버릴 수도 없고. 아우 팔 수는 없어요. 너무 오래돼서. 근데 또 여러분이 뭐 해지고 이래야 좀 사람이 버릴 때 죄책감이 없잖아요. 내가 그냥 멀쩡해요. 그래서 괜히 버리면 죄 받을 것 같고. 아름다운 여러분의 가게에다가 여러분의 이걸 갖다가 보통 주려고 그랬더니 너무 민망스러운 거야. 또 사람들이 이거 뭔가 싶을까 봐 또 거의 다 팔지도 못하고 아주 애매한 아이가 하나 있어요. 다음에 한번 입고 올게요. 여기까지 어때? 이해되셨죠? 자, 그 다음 여러분의 두 번째 어떤 여러분.